자, 십일 번 곡선 위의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가 최대다. 기울기가 최대. 그럼 기울기 한번 구하셔야죠. 기울기는 미분하시 하는 거잖아요. 그죠? 그럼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육 엑스, 이게 기울기인데요. 자, 이게 기울기죠. 도함수 기울기죠. 자, 얘가 최대가 될 때가 얼마냐? 그때가 언제냐? 그리고 그 값은 얼마냐라는 얘기죠. 최대값, 이차 함수의 최대값 구하시면 되는 거예요. 마이너스 삼 뽑고 마이너스 이 엑스가 되죠. 완전 제곱하기에서 플러스 일, 마이너스 일 하신 거고요. 자, 마이너스 삼 되고 요거 세 개 가지고 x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 된 거고, 자, 얘는 곱해져서 나가니까 플러스 삼이 되죠. 따라서 x가 얼마일 때? 일일 때. 자, y, y 다시는 최대값 얼마가 되는 거예요? 최대값 삼이 되는 거죠. X가 일일 때, x가 일 집어넣었을 때 접선의 기울기가 최대가 된다 이거죠. 그러면 접점이 뭐가 되는 거예요? x가 일, 일인 점이니까 x가 일일 때 최대가 되는 거예요. x가 일을 집어넣으면 여기다 마이너스 일 플러스 삼 마이너스 사 이렇게 하면은 얼마가 되나요? 마이너스 이가 되겠네요. 자, 기울기 최대가 될 때는 최대가 되는 기울기를 우리가 방금 구했잖아요. 얼마? 삼이라고요. 따라서 접선을 구하면 자, y 마이너스 와이 원, 그렇죠? 기울기 x 마이너스 엑스 원, 그렇죠? 따라서 y는 삼 엑스, 삼 엑스, 이거 마이너스 삼 되고 여기 플러스인데 넘어오면 마이너스 이가 되니까, 그죠? 마이너스 오가 정답이 되겠습니다.